안녕하십니까, lovefund 이성수입니다. 자, 많은 투자자분들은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타이밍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밍, 예, 최저점에서 매수해서 최고점 딱 정확하게 팔면, 자, 그것처럼 아름다운 매매가 없지요. 자, 하지만 우리가 실제 투자하는 데 있어서 자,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회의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이 타이밍이란 이야기는, 예, 뭐랄까, 이상적인 그러한 상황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주식 투자에 있어서 자, 타이밍을 중요하게 보는 것보다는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다라는 주제로 오늘 증시 토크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정확한 타이밍을 시장에서 잡기를 원합니다. 자, 매매 타이밍 최저점에서 사서, 예, 여기서 사서 최고점에 올라가서 매도하면, 자, 이것처럼 아름답고 멋진 투자 성과를, 예, 만드는 그런 행복한 일이 없습니다. 자, 간간히, 어, 주식시장에 오래 있다 보면은 저 시장을 최저점에서 예측하고 최고점에서 예측하는 그러한, 어, 멋진 전망을 하시는 분들도 왕왕 계십니다. 자, 그런데 실제 현실에서는 한두 번 그렇게 정확하게 맞출 수는 있어도, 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렇게 연속해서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자, 과거에 이천 년 초반, 예, 구십구 년 말 이천 년 초반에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G모 어떤 전문가분이 계셨어요. 자, 이분께서 이천 년 아이티 버블 상투를 정확하게 예측을 하셔가지고 사람들에게, 어, 많은 칭송을 얻었고 여기저기서 막 불렀습니다. 그런데 자, 몇 년 후에 봤더니요, 이분의, 어, 전망이 계속 잘 안 맞더라. 예, 잘 안 맞더라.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예, 그만큼 뭐 시장의 타이밍을 예측하는 것은, 예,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은, 어, 생존한 투자자들은요, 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시장 예측은 인간의 영역이 아니고 신의 영역이다. 예, 신의 영역이기 때문에, 어, 우리 인간이 정확하게 예측하기란 어렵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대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가 여러 가지 노력을 통해서 조금이라도 타이밍을 맞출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뭐 경제 지표나 견-, 경제 예측 자료들 많이 참고해서 분석을 하고, 그렇죠. 자, 그래서인지 정말 많은 경제 관련 사이트들에서는 매일 뭐 몇 건에서 수십 건에 이르는 경제 지표들이 계속 발표되고 있고, 이천십구 년 경제 전망 어떻다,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떻다, 이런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쏟아집니다. 데이터들이 쏟아져요. 자, 이를 이용하면 왠지 우리가 투자 결정을 잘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이 워낙 많은 데이터가 있다 보니까 결국 개인 투자자분들은 취사 선택, 예, 원하는 것만 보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지고 맙니다. 자, 그래서 시장이 강세장일 때는 좋은 자료만 눈에 이렇게 쏙쏙 들어와게 되다 보니까 강세장에 관한 자료만 보게 되고요. 약세장에서는 나쁜 자료만 눈에 쏙쏙 들어오기 때문에 약세장에서는 매도 관련한 그러한 리포트들만 계속 보게 됩니다. 즉, 회귀 편향적인 그러한 타이밍을 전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 보게 되면 약세장일 때는 계속 매도해야 된다, 강세장일 때는 계속 매수, 매수, 강하게 매수, 그런 것만 주장하게 되는 게 저런 심리적 요인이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가 어, 이 타이밍을 맞추려고 어, 분석하고 어떤 감정적인 고뇌를 하는 것보다는 어떤 기준을 하나 잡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자산 배분 전략입니다. 자, 이 자산 배분 전략에는 기본적으로 타이밍의 개념이 녹아 있어요. 대신에 완벽하게 뭐 개인 투자자가 원하는 최저점의 매수, 최고점의 매도, 이러한 개념은 아닙니다만, 자, 자산 배분 전략을 체계적으로 이행하면서 주기적인, 예, 주기적인 rebalancing, rebalancing을 하다 보면요, 어, 간접적으로 주식시장이 하락했을 때는 저가 매수, 간접적으로 주식시장이 상승했을 때는 고가 매도하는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당장에 지금 오른쪽 도표에 보시는 오십 대 오십 전략에서 보시는 것처럼요, 주식시장이 주식시장 오십 퍼센트, 뭐 안전자산 오십 퍼센트 이렇게 두었을 때 주식시장이 상승하면 일부 자산을 녹여서 안전자산을 매입하기 때문에 일부 주식 매도가 발생하게 되죠. 반대로 주식시장이 하락하게 되면은 안전자산에서 일부 빼서 주식을 사기 때문에 일부 저가 매수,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간접적인 저가 매수, 간접적인 고가 매도, 이러한 현상이 반복되게 되면, 되면요, 셰넌의 도깨비라는 셰넌의 도깨비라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 주가 지수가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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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락을 하더라도 어, 오십 대 오십 전략을 주기적으로 rebalancing을 해가게 되면은 수익률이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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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점이 꾸준히 올라가면서 이상하게 주식시장은 제자리인데 수익률은 올라간다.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자, 이 지금 화면상에 도표에 보시는 천구백팔십칠 년에서 최근까지 종합주가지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오십 대 오십 전략을 적용했을 때 나타나는 수익률 도표에서처럼 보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따라서 자, 우리가 타이밍을 억지로 잡으려고 노력하시기보다는요, 오히려 자산배분 전략을 어떻게 세우고 어떤 기준으로 만들지 요것을 고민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심리적 동요 없이 냉정하게 투자를 계속 이어가실 수가 있어요. 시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든 예, 마음의 흔들림 없이 규칙을 지켜갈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지고 그 결과 장기적인 투자 성과를 여러분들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러펀드 증시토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어, 시청자님들의 구독하기, 좋아하기, 그리고 공유해 주시는 그 마음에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북미 정상회담 분위기가 좀 심상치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 후반에 확 밀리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는데요. 그래서 이러한 흐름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어, 역시 타이밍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예, 장기적으로 보아주십시오. 장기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요 일일이 타이밍을 맞추는 것보다는 자산 배분 전략, 예, 그렇게 해서 마음 편하게 투자를 해야지 여러분들 장기적인 성과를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주말 편안히 보내시고요. 자, 제가 주말에는 재토크 영상 하나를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재밌게 보아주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증시토크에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